신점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상당입니다. 오늘은 2020년 63년생 58세 토끼띠 분들의 2020년 하반기 운세와 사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63년생 토끼띠 운세 중에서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사업운, 직장운, 금전운, 문서운, 애정운, 건강운 등에 대해서 전체적인 내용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해당되시는 분들을 짚어서 신점으로 풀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사업하시는 분들의 사업운, 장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사업, 장사운은 개개인의 운때만 좋다고 해서 모두가 많은 돈을 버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흔히 대운이 들었다고 하셨던 분들도 개인의 운때는 좋았지만 다른 문제들로 인해서 잘 되기는커녕 망하는 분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부분은 단순히 개인의 운때 좋고 나쁨을 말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럼 63년생 토끼띠 운세 중 사업운, 장사운이 좋은 분들과 좋지 않은 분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에 올해 폐업이나 운영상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 5월, 9월, 7월생 분들입니다. 이분들 중에는 이미 폐업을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작년이나 올해부터 이미 금전이 마르기 시작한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는 기존에 하던 사업을 아예 접고 다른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좋은 분들도 있고 어떻게든 버티시는 것이 좋은 분들도 있습니다. 현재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에 접어야 할지 계속 운영을 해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금전운, 재물운이 좋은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10월, 2월, 3월생 분들입니다. 현재 사업을 하고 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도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시작하는 시기나 사업장의 위치도 중요하다는 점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사업을 3년 이상 하신 분들 중에 현재 운영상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조금만 더 버텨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2020년 하반기 운세는 운때가 좋기 때문에 조금씩 나아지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세 번째는 업종 변경이나 품목 변경을 하시면 좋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6월, 8월, 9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는 최근 1, 2년 동안 상황이 좋지 않았던 분들도 계시고 반대로 좋았던 분들도 계시겠지만 올해나 내년에는 업종을 변경하시면 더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존에 하던 사업이 잘 되는데 그대로 하면 안 될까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드리는 말씀은 기존의 사업을 그대로 하시는 것보단 새로운 일, 새로운 분야로 문이 열리는 운때라고 생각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되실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음식점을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작게는 음식 메뉴를 바꾸는 것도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는 재투자나 사업 확장을 하시면 좋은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 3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재투자나 사업 확장은 새로운 사업으로 확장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기존에 하시던 장사나 사업에 재투자 또는 확장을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고요. 재투자나 확장은 직원을 늘리시거나 인테리어를 다시 하신다거나 분점을 내신다거나 사업장을 더 큰 곳으로 이전을 하시는 것도 포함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여러 가지 변수로 인해서 운때가 좋다 하더라도 그 결과가 좋지 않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본인의 노력 여하를 떠나서 운영상 어려움을 겪고 계시거나 큰 결정을 앞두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업운에 이어 직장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업운과 마찬가지로 전체 사주로 신점풀이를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태어난 연과 월만으로 5가지 운때에 해당되시는 분들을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럼 63년생 토끼띠 운세 중 직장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현재 실직 중이신 분들 중에 원하는 곳으로 취직이 가능하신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 4월, 10월생 분들입니다. 물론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서 취직이 되는 시기가 개인마다 달라질 수도 있고 취직할 수 있는 기회를 잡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취직이 되더라도 인간구설에 휘말리지 않으시려면 본인의 사주에 맞는 일을 하셔야 하고 또 직장의 방향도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리고요. 또 개인의 사주에 따라서 취직의 기회가 한 번 있으신 분들도 있고 여러 번 있을 수 있는 분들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권고사직이나 퇴사위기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6월, 7월생 분들입니다. 권고사직이나 퇴사의 이유가 대부분은 좋지 않은 이유나 억울한 이유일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든 버텨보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해당되시는 분들 중에는 다른 직장으로 이직을 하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지만 그런 분들 역시 이직보다는 현재 직장을 계속 다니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현재 다니는 직장보다 더 좋은 곳으로 이직을 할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 4월, 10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첫 번째 말씀드린 분들과는 달리 현재 실직 상태가 아닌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분들에게 해당되는 부분이고요. 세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새로운 분, 새로운 기회가 열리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직이 아닌 분들의 경우에는 현재 다니는 직장에서 지방 발령이나 해외 발령, 직무 변경 등으로 운세가 좋게 바뀔 수 있는 분들입니다. 네 번째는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이나 장사를 하시는 분들 중 아직은 좋은 시기가 아니기 때문에 창업을 하지 않는 것이 나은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9월, 5월, 7월생 분들입니다. 창업을 하시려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으시겠지만 우리는 좋지 않은 운때라고 생각하시고 2021년 본인의 음력 생일달이 지난 후에 시작을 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이미 창업을 하신 분들이나 어쩔 수 없이 창업을 하셔야 하는 분들이라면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통해서 실패수를 조금은 줄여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올해 집과 직장이 멀거나 아예 집과 떨어져서 직장 생활을 하면 좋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 7월생 분들입니다. 물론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서 변동이 있을 수도 있지만 현재 다섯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전체적으로 여러 가지 액땜을 하는 방식으로 집과 직장 또는 가족과 떨어져서 지내야 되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직장운에 이어 애정운, 연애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애정운에 대해서는 기혼이신 분들과 돌싱이신 분들로 나누어서 말씀드릴 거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태어난 음력 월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혼이신 분들 중에 이혼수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6월, 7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대부분 경제적인 이유나 배우자의 외도 문제 또는 자녀 문제 등으로 이혼수가 있는 분들이지만 이혼수가 있다고 해서 모두들 이혼을 하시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잘 찾아보신다면 이혼 위기를 극복하실 수도 있다는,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대부분 경제적인 이유나 배우자의 외도 문제 또는 자녀 문제 등으로 이혼수가 있는 분들이지만 이혼수가 있다고 해서 모두가 이혼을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을 잘 찾아보신다면 이혼 위기를 극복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특히나 배우자의 외도 문제나 본인의 외도 문제에 의한 이혼 위기에 있는 분들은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돌싱이신 분들 중에서 현재 만나는 분과 이별하는 것이 좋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7월, 9월생 분들입니다. 이분들의 경우는 사실 만나는 분과 시작부터 잘못된 만남이나 사주상으로 합의되지 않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망설이지 마시고 결정을 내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별을 한다는 것이 슬프고 힘든 일이기도 하고 또 얽매여 있는 일이 많아서 헤어지지 못하는 분들이 많지만 나중을 생각해서 하루라도 빨리 결정을 내리시고요. 더 좋은 인연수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라도 현재 만난 분과는 이별을 하시는 것이 좋을 수 있는 분들입니다. 물론 개인의 전체 사주나 상대방의 사주에 따라서 변동이 될 수도 있다는 점도 참고해서 들으셨으면 합니다. 세 번째는 돌싱이신 분들 중에 과거의 배우자나 헤어졌던 분과 다시 만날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3월, 8월, 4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전반적으로 다시 만나도 좋은 시기에 해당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금전거래는 하지 않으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는 돌싱이신 분들 중에 현재 혼자이신 분들에게 좋은 인연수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2월, 10월, 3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은 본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서 좋은 인연을 만나는 시기나 맺어지는 시기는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외롭더라도 조금만 더 기다리시면 좋은 인연이 반드시 나타난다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남녀 간 금전거래로 인해서 그 끝이 좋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도 잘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그럼 애정운에 이어 건강운과 사고수, 수술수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운의 경우에는 개인의 전체 사주에 따라서 좋지 않은 부분에 해당되는 시기나 좋지 않은 정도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서 들으셨으면 합니다. 그럼 63년생 토끼띠 운세 중 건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건강상의 문제가 심각한데 본인은 모르고 병을 키우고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7월, 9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혹시 모르니 하루라도 빨리 건강검진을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다만 첫 번째에 해당되시더라도 큰 병은 아니기 때문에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또 지금 말씀드리는 분들은 향후에 조상님께 꾸준히 정성을 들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기존의 건강 문제가 악화되거나 재발, 전이, 합병증 등이 생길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1월, 9월, 5월생 분들입니다. 지금 말씀드린 분들 중에는 평소에 건강관리를 꾸준히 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계시겠지만 신점으로 볼 때 이분들은 조상바람으로 인해서 다시 한번 고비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기 때문에 조상전에 정성을 많이 들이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세 번째는 건강상의 심각한 문제는 아니지만 정신건강상 문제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6월, 7월생 분들입니다. 정신건강 문제는 여러 가지 형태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알코올 중독이나 심리불안, 대인기피증 등과 같은 정신적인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반드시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받아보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번째는 사고로 인해서 수술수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이고요. 해당되시는 분들은 5월, 6월, 7월생 분들입니다. 사고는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기 때문에 직장에서도 생길 수도 있고 여행을 가셔서도 생길 수도 있고 심지어는 술자리나 모임 등에서 사람들과의 다툼으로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평소 항상 안전사고에 주의하시고 사람과의 마찰도 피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2020년 63년생 토끼띠 운세 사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최근 1, 2년 사이에 좋지 않은 일들이 많았거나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좋지 않은 부분에 해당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조상탈이나 상문부정, 신병, 산소탈 등의 원인인 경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저희 쪽에 계신 분들과 상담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